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사십 총선, 총선이 자유우파 진영에서는 절대절명의 시간으로 이것이 무너지고 과반수를 못하면은 아주 큰 그 위기가 올 것이라는 절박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한동훈 위원장이 출범하고 나서 어, 많은 그 분위기를 바꾸고 잘 진행 어, 방향으로 오다가 지금 이 브레이크가 걸렸다. 어, 그리고 한계론에 부닥쳤다. 이런 그 많은 진단, 전문 진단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한동훈은 자기 인기에 의해 뭐 취했는지 어떻게 my way로 좀 가고 있는 듯한 그 여러 기사를 찾아봤는데요. 한번 찾아봐. 보수 언론의 한동훈 효과 한계론 이렇게 해서 어 여러 가지를 중앙일보나 조선일보나 어 또 한국일보 뭐 어 이렇게 해서 여러 기사들을 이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또, 어, 이 중, 에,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요. 조선일보에서는 예, 어, 위기론에도 한동훈만 쳐다보는 어, 여당, 어, 이런 이제 한동훈만 쳐다보고 있다. 선대위 한동훈 원톱 체제 구상, 뭐 이런 이제, 예, 기, 어, 제목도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예, 중앙일보에서는 여기세 올리던 한동훈 효과 한계, 예, 물음표, 덩달아 커진 반윤 포위망, 반윤이 포위망을 지금 어, 윤 대통령을 중심으로 포위망을 해서 이 머리 싸움에서 전략 싸움에서 결국은 어, 이렇게 위성당도 만들고 또 그, 어, 또 이 비례대표를 만들고 여러 당이 생기면서 어, 이 이제 그 공천에 실패를 하고 많은 문제를 일으켰던 그 이재명의 작전이 어, 이 조국과 손을 잡으면서 이게 즉 이제 완전히 포위망에 들었다. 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지지율 상승세, 비상대책 지난 십이월부터 상승세를 한 위원장이 올라오다가 이제 마지막 조사 십이월 이 주 이하 한국갤럽 기준에서 국민의힘과 민주당 지지율은 삼십육 퍼센트 대 삼십사 퍼센트 오차범위 접전이었지만은 이월 오 주 조사에서는 사십 퍼센트 대 삼십삼 퍼센트 국민의힘이 오차 범위 바뀐 칠 퍼센트로 어, 점점 이제 차로 앞섰다가 이제 이월 일 주까지 떨어졌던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의 지지율도 올랐는데 그 뒤로 이제 계속 떨어져 가지고 지금 어, 떨어지기 시작하고 제삼 지대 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도 나옵니다. 여기에 국민의힘 어, 삼십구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삼십오 퍼센트지만은 어, 여기에 여러 어, 당들이 에워싸서 결국은 어, 그것을 계산을 해보니까 완전히 지금 지고 있는 상태가 되어버렸다. 예, 요게 이제 조국 신당, 그리고 개혁신당, 새로운 미래, 이렇게 해서 에워싸이서 국민의힘이 에워싸이가 적대적 관계, 적대적 관계, 적대적 관계, 더불어민주당 적대적 관계, 조국 어, 개혁신당 적대적 관계, 새로운 미래 적대관계, 개혁신당 적대관계, 이렇게 해서 어, 더불어민주당과 조국 어, 혁신당, 조국 혁신당이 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를 지금 받는 데가 다 나왔습니다. 자, 그것이 뭐, 어, 이제, 에, 이, 에, 꺾어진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해서 에워싸이는 포, 이제 포로가 되어지는 이런 형국이 지금 되어졌다. 자, 여기서도 여야 빅샷 관계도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보수에는, 어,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 예, 한동훈, 어, 그 다음에, 에, 이준석이지만은 뭐 이준석은 완전히 무시, 무시해서 공세고, 예, 한동훈과 윤석열은 긴장 협력 관계고요. 그 다음에 진보에서는, 어, 이렇게 이재명, 또 조국, 어, 그 다음에 이낙연, 어, 이 새로운 미래, 이렇게 해서, 어, 결국은 적대관계, 예, 또 적대관계, 예, 적대, 적대, 적대로 되고 공세, 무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그림이 상당히 의미가 있죠. 자, 그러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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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자유일보에서 말하는 대로 한동훈 중도 확장에 집착 말고 범우파 결집에 나서야 된다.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답이 아니냐. 이게, 에, 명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동훈은 절대로 범우파 결집, 뭔 집토끼라고 생각하고 너무 멸시, 이번에 도태우를 볼 때 이 멸시를 하는 듯한, 뭐 전혀 눈길도 주지도 않고 말도 걸지도 않고, 어, 특히 기독교 세력에 대해서, 어, 또 광화문 자유우파, 어, 활동, 어, 정말 그, 어, 여기에 대해서는, 어, 정말 손을 내밀지 않는다는 것은 민주당과 너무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꼴-, 똘똘 뭉쳐서 간접적으로나마 손을 잡고 이낙연과 손을 잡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점에서 지금 한동훈은 이게 벽에 부닥치고 또 포위를 당하고, 어, 한계에 부닥쳤다 하는 것은 이 맞는 말과 같이 보입니다. 거기다가 에, 김영주 같은 이런 좌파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너무 그 환대를 해주고 자기 주변에도 뭐 비서라든지 또 주변에 있는, 어, 호남 사람을 대접하고 중도를 너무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 자, 요런 것은 사 년 전에 미래통합당의 한, 어, 황교안 대표, 어, 그때의 상황으로 흡사 이제 닮아가고 있다. 이 비빔밥, 어, 잡탕으로 하다가 결국은 중도 좌파로, 어, 끌어당기려고 하다가 완전히 패망을 해버렸던, 완전 필패를 해버렸던 그때와 상당히 이, 비슷한 점이 있다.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은 중도, 어, 확장에 집착하지 말고 범우파 결집에 나서야 된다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 이 그 지적이 나오는데요. 이 실체가 불분명한 중도층을 너무 의식하면서 예, 좌익 세력들의 공격에 제대로 응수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역대 선거를 보더라도 이 선거일이 임박하면 우파 좌파가 완전히 갈라졌다가 갈라지고 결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을 늘 해왔다는 어, 전문가들의 지적인데요. 이 그러면서 어, 이런 국면에서 중도층은, 중도층은 에, 선명성이 있는 쪽으로 어, 끌려가는, 쏠려가는 어, 그런 것이 에, 라는 것입니다. 어, 이십일 대 총선에 황교안 미래통합당이 폭망한 이유가 이 실체 없는 중도를 포용한다고 하다가 어, 그렇게 지금 어, 폭망을 어, 이렇게 당했다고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남은 한 달 동안의 범좌파 세력과 이 전면전을 선포하는 이 범우파 진영을 결집하는 전략을 구성, 어, 이 구상해야 된다. 이 전략 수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정, 이게 더불어민주당 앞에 그림을 보여주었던 것처럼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개혁신당, 새로운 미래당, 이 야당들이 반윤, 이 반윤석열 연대라는 하나의 목표로 결국은 결집하면서 이 전략에 어, 지금 빨리 이거 수정하지 않으면은 어, 여기에서 포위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한계에 지금 들어가고, 이 통계적으로도 어, 조국 신당까지 이렇게 십육 퍼센트, 십구 퍼센트를 어, 그쪽하고 손을 잡아 넘어오면은 그 사람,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니까, 그리고 어, 미, 어, 이제 그들의 그 위성, 어, 비례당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쪽보다도 훨씬 그쪽의 숫자가 지금 더 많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도로, 어, 도로, 어, 그때처럼 돌아가 버린, 예, 한동훈의 효과가 뭐 다, 어, 이게 없어져 버리고 마는 이런 지금 상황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이 도태우, 어, 이 그 후보에서도 보듯이 좌익 세력의 공격이 강해지면은 여당 후보의 공천을 재논의하는 약한 모습까지를 보여주면서 뒤로 물러서고 결국은 정봉주와 함께 같이 안고, 어, 같이, 어, 주, 어, 주, 어, 이제, 에, 그, 어, 취소를 해버리는 이런 그, 이런 그 약한 모습을 보여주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너무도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김대호 사회디자인 연구소장은, 어, 이 한동훈, 에, 위원장의 좌익 세력의 공격에 어영부영 대응하고 있다가, 어, 우파 분열을 초래할 수가 있다. 야, 이것이 이제 에, 이미 전략적 실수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예, 전, 전력, 어, 전투력이 높은 후보들을 전면에 내세우는 어, 등 선거 전략의 대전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에 위원장 취임 이후 여권 지지율이 상승세 보이던 이 모든 것들이 이제 특히 이게 이제 제삼 지대 세력 조국 신당까지 지지율을 합쳤을 때 국민의 지지율이 턱없이 부족하다. 이 한국, 한국 갤럽이 지난 팔 일 날에 발표했던 것을 가지고 어, 전국적인 거 다 이렇게 국민의힘, 민주당 또 이런 그 삼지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이렇게 천 명 이상 면접했던 그, 어, 통계를 가지고도 이것이 충분히 그게 나오고 있다. 여러 면에서 그런 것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그 자민비조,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대표는 조국 신당, 조국 혁신당을 이렇게 앞세우면서 연합전선을 해가, 해가지고 조국 혁신당까지 합치면 국민의힘은 현재 전략으로는 이렇게 승리할 수가 없는 결과가 나와 있다. 자, 어, 이런 점에서 어, 이, 이 이제 도로, 어, 도로 그때처럼 돌아가 버린, 예, 이 개월 모든 그 삼 개월이 지금 이렇게, 예, 뒷바퀴를, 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그 안타까운 사정, 이 참 포위 되어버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탈출할 것이냐, 어, 정말 좀 안타깝고, 어, 정말 기가 차는 지금 상황인데요. 에, 사 년 전의 상황이 그대로 되어지지 않도록, 어, 정말 그 보수 우파 또 자유우파 그 아스팔트 지, 어, 쪽에 정말 그, 어, 은혜를, 에, 대통령을 만드는 데에 그때 그만큼 수십만 수백만, 예, 총 천팔백만 명이 그때 사 년 동안에 모였었던 그것을 정말 눈을 감았을까요? 그것을 보지 못했을까요? 어, 은혜를 대통령을 만들어주고 정당을 만들어주는데 형역한 공을 세웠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요, 그것이 결국은 망하는 곳으로 간다 하는 것을 사 년 전에도 그것이 증명이 됐는데, 이번에도 한동훈과 윤석열은 어, 누구 눈치 보지를 말고 이 극자에 있던 것을 뭉치듯이 극우라 할지라도 이것이 진정 어, 나라를 사랑하는 육십, 칠십 대 그리고 기독교 이런 그 세력을 외면하고 멸시하면 결국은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느냐, 이런 참 무서운 생각까지 듭니다. 여기까지 정치 어, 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부탁합니다.